반갑습니다. 어쩌다 동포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된 장원희교무입니다. 어쩌다 동포 프로그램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은혜로 베푸는 동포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서로 도움을 주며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떠올려보고 감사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 비누 만들기를 할 거예요. 우리가 정성스럽게 만들어 비누를 기부하면 저 멀리 있는 아프리카, 동남아에 있는 친구들에게 후원이 된다고 하니 우리 함께 열심히 만들어 볼까요?
우리가 동포에게서 입은 은혜를 가장 쉽게 알고자 할진대 먼저 마땅히 사람도 없고 금수도 없고 초목도 없는 곳에서 나 혼자라도 살 수 있을 것인가 하고 생각해 볼 것이니, 그런다면 누구나 살지 못할 것은 다 인증할 것이다. 만일 동포의 도움이 없이, 동포의 의지가 없이, 동포의 공급이 없이는 살 수 없다면 그같이 큰 은혜가 또 어디 있으리요. 대범, 이 세상은 산업공상의 네 가지 생활 강령이 있고 사람들은 그 강령 직업하에서 활동하여 각자의 소득으로 천만 물질을 서로 교환할 때에 오직 자리 이타로서 서로 도움이 되고 피은이 되었나니라.
동포가 무슨 뜻인지 우리 친구들 혹시 알까요? 누구를 지칭하는 말일까요? 우리 가까이에 있는 선생님, 친구뿐, 친구들뿐만 아니라 우리 집 강아지, 푸른 나무들도 모두 동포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훈련 프로그램 십이 쪽을 한번 펼쳐볼까요? 교무님과 동포에 대해 배웠으니까 우리가 동포와 어떤 관계로 은혜를 나누는지 그 모습을 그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가 동포에게 입은 은혜를 알아봤어요. 우리도 동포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작은 실천이지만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일이 바로 은혜를 베푸는 일이에요. 말라비누는 모기와 벌레를 퇴치할 수 있는, 그러니까 모기와 벌레에 안 물릴 수 있게 하는 그런 비누인데요. 이 말라비누를 동남아에, 동남아나 아프리카에 있는 친구들에게 선물하면은 굉장히 유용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우리가 없어서는 살지 못하는 이웃과 환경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또는 안다 할지라도 은혜를 갚는 실천이 없으면 그것을 바로 배은이라고 하는데요. 작은 실천이라도 은혜를 갚는 실천을 계속한다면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될 거예요. 동포에게 감사의 내용을 담는 설명기도를 함께 올리겠습니다.
거룩하신 법신불사은님, 동포님의 은혜로 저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마음 공부하여 동포님들을 도와주는 원불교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예심으로 비옵나이다.
마음 공부 잘합시다.
완성된 말라비누는 구월 팔일까지 서울시 동작구 현충로 칠십오 원불교 서울교구로 꼭 보내주세요.